안녕하세요. 트러스트 오토모빌의 곽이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대표 대형 세단 현대 19년형 그랜저 IG 3000cc 가솔린 Exclusive 스페셜 모델입니다. 외관 보여드릴게요. 세련된 스포츠 그릴과 블랙 휠이 일반 차량들과는 달리 훨씬 더 스포티하고 고급스럽죠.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존재감 있고 영상 속 모습보다 실물이 더 멋진 차량이에요. 상세 설명 들어갈게요. 신차 출고 때부터 오직 한 사람만이 철저하게 관리하면서 운행되어 왔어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스마트키 2개와 카드키 모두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보험 처리 이력도 외판에 단순 도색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못 믿으시겠다고요? 필요시에는 외판 도막 측정을 해서 보여드립니다. 걱정 마세요. 주요 옵션으로는 스마트 크루즈, 긴급제동 후측방 경보, 차로 이탈 방지, around view, head-up display, 전동 트렁크, 파노라마 선루프 등이 있습니다. 실내는 150만원 상당의 프리미어 인테리어 셀렉션 옵션이 추가되어 실내에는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인테리어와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었어요. 와, 카멜 컬러는 언제 봐도 매력적인 컬러입니다. 출고 당시 선택적으로 적용되는 컬러라서 카멜 컬러가 적용된 차량은 굉장히 귀하답니다. 매입 당시 휠 상태가 좋지 않아서 휠 4짝 모두 복원을 하는 동시에 카리스마 있는 블랙 컬러로 도색까지 완료. 휠 기스 하나 없어요. 현재 광고 중인 그랜저 IG 매물 중에서는 가장 으뜸 매물임을 강조합니다. 흔치 않은 매물 놓치지 마세요. 저희 매장은 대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교통편이 복잡하고 바쁘신 분들은 방문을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멀리서 오시는 분들께는 경비를 지원해드리거나 제가 직접 탁송 판매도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찾아오시는 길도 더보기란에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비슷한 모델이나 타사 동급 매물 상담도 가능하니 더보기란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톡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24시 항시 상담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면 더욱 많은 중고차 매물 확인 가능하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